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메뉴도 이제 거의 다 나왔다. 하나 빼고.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자, 퀘스트 노트 개 많아요? 가 아니라 스토리구나. 나 벌써 열한 개 깼어. 개꿀. 어? 십일 화 뽑은 거냐? 어? 개꿀이냐? 이거 하나하나씩 다 편집해가지고. <laughs> 음. 하나하나가 길었으면 쉬웠을 텐데 편집하기. 까비. 아, 근데 스탬프는 어딨어? 스탬프 그림은 못 봐? 아, 카드를 본다. 세모. 오. 오. 영웅 점프 가능. 오. 영웅 walk world map 빨라짐. 오. 야, 원하는 걸 찍을 수 있겠다. 이거는 스탬프를 모아서. 특성 같은 거네. 뒤로 접근할 때 눈치를 잘 못 채게 된다. 아, 좋아요. 잘 만들었네. 훈수충 원래 인형이었어요. 엄마가 만든 인형이었는데 갑자기 펌핑하더니 훈수충으로 변했어. 인형일 때는 조용하고 좋았는데. 여기가 바로 계달의 여관이군요. 계달의 여관이라고 써있죠? 어, 니노쿠니의 언어 읽을 수 있죠 다들? 필수 과목이잖아. 어서오세요. 계달의 장에 전국에 퍼져있는 호텔 체인, 편리, 안심, 저렴, 계달의 그룹의 가게야. 포켓몬 센터 같은 거지? 어, 먹어라 먹어. 음흠. 아리가또. 어? 뭐가? 여관에 남은 여행자의 기억이 없어진 페이지를 부활시킨 것 같단께? 이건 너무 뜬금없는 거 아니냐? 아하, 여러 지방의 페이지를 얻었다. 하지만 쓸모는 없을 거다. 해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オリバー、オリバー。
어? 엄마?
母さん。
카상!
母さん。
よくここまで来たわね、オリバ
카상!
母さん、これは夢なの？
어... 군대 훈련소에서 꾸는 꿈.
ー。 よく聞いて、オリバー。
어...
あなたは行かなければならない、あの人のところへ。そして、本当のことを知らなければならない。
그 사람이 누군데요?
それがどんなに悲しいことであったとしても。
あの人。
母さん、あの人って誰なの？
그래, 누구예요?
私にとっても、あなたにとっても大切な人。
추상적으로 얘기하지 마세요, 엄마!
それは誰？僕はどこへ行けばいいの？
大丈夫。
구체적으로요.
もうあなたはその人を目指して進んでいる。
아니, 아니, 엄마.
どんなに辛くても諦めないで、オリバー。
절대 스포 금지.
母さん、母さん、母さん。
절대 스포하지 마. 교육이 제대로 되어 있네, 엄마. 좋은 아침, 작은 손님. 어제는 잘 잤어? 또법세 아즈마이. 아줌마의 사투리인 것 같습니다. 엄마. 자, 싸배하고 국왕님을 만나러 갈 수 있겠구만 이제. 고로넬 왕국. 그리고 보통 여관이라 함은, 아! 어, 잠깐만. 이건 뭐야? 역시 여관이다 이 말이야. <laughs> 어, 요런 잡템이 하나씩 꼭 있어야지. This is 여관. 이 게임 스탬프 찍다 보면은 달리기도 주고 이러나? 그리고 말이죠, 케이크를 얻었으니까요, 우리 이마젠에 간식을 또 주겠습니다. 호. 어, 아니 기술밖에 안 오르네 케이크는. 뭐 요거 오르면 엉터리 세지니까 나쁘진 않지만 마나가 너무 달아서 엉터리 배기는. 아니? 무기 상점 아닌가? 오우, 뭐에 비둘기냐? 비둘기 상점이냐 여긴? 까마귀구나. <laughs> 아, 까마귀였냐? 누가 봐도 비둘기 아니냐? 미안하네만 여행자에게는 팔 수 없다래. 최근 국왕님의 허락이 떨어지지 않아서 말이야. 됐어요? 됐어? 저도 사실 살려고 온 거 아니에요? 구경하려 온 거지? 안 사요, 안 사. 그냥 바로 가야겠네. 파란색 번쩍거리는 애는 뭐야? 너 뭐야? 음, 화려함이 부족하네. 퀘스트인가 보다. 밝은색 꽃과 깨끗한 물. 심부름. 생활의 구색을 심부름 받았다. 스탬프 두 개나 줘 이거 하면. 조원의 꽃과 깨끗한 용수를 두 개씩이요? 어디에 있나요? 평원채집? 음, 요것 또한 득회식. 득회식 채집.
아, 자꾸 왼쪽에서 폭포 소리 나는 거 거슬려. 어우, 머리 아파. 어어. <clears throat> 이거 뭐 에이에스엠알도 아니고 아스무로도 아니고 거슬려 그냥. 옷 주세요. 얼마나 이쁠까? 좋은 거라 그랬어 분명히 올빼미 할머니가.
どうかな。
お、意外と様になっとるやないかい。
오,
お似合いやで。
나름, 음, 나름. 이거 얼마예요? 그렇지! 아리가또! 앞으로도 우리 가게랑 거래해주렴. 감사요 감사. 잘겠구마이 올리바. 나그네 옷을 획득하였다. 진짜 이제 국왕 만나러 가자. 그리고 할머니 역시. 어? 할매! 이런 치졸한 짓까지 하는 거야 이제는? 나이 먹더니 점점 더 치졸해지는구만. 젠장. 오늘은 옷만 받아가겠수다. 다음번엔 용서 없어. 저 마법의 힘의 상자는 나중에 뭔가를 얻고 나서부터 열 수 있겠지? 그리고 그리고 퀘스트는 미리 좀 받아두는 게 편할 것 같아요 확실히. 뭔 일이야? 보물 항아리. 빨간 장난감 이어링. 오케이. 요런 거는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은 항아리 속에 있을 거다. 이거 말고도 퀘스트가 엄청 많아요. 세 개나 있어. 좀 받아놓을까? 근처에 또 있으니? 뭐 얘잖아. 아, 이미 받은 것도 보이는 거야? 아, 그럼 세 개밖에 없는 거네? 개적은 거네? 어, 약간 우리 엄마 닮았다. 엄마, 나 여기서 살래요. 우리 집 세 명의 아들이 놀러 갔다가 돌아오지 않아요. 음, 마을 안에 있는 거지? 어, 뭐 일단 바다만 두고서 국왕님 뵈러 가자. 뭐 아들들을 뭐 집에 안 돌아오든 항아리에 이어링 있든 그거는 내 알 바 아니고, 뭐 살다 보면 깨지는 거니까.
여기도 퀘스트 두 개 있군요. 와이. 요쪽인데? 요거는 뭐야? 이 앞은 현자님의 묘지다. 어? 현자님 우리 엄마라고 안 했어? 넌 왜 울고 있니? 아, 얘가 아들이야? 너는 마법사여. 마법으로 어떻게든 하면 되잖여. 아, 힐이요, 힐. 한 번밖에 말 안 해주는 거 아니었어? 아빠요, 우와. 거 엄살은, 야, 엠피 들잖아. 개 같은 거. 왜 다쳐가지고 오니까. 어라? 전혀 아프지 않아요. 우와, 낫다. 바로 가라. 아, 퀘스트 안에 있는 내용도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뭐야 얘는? 너도 아들이야? 응? 응? 뭐야? 꽤나 희미한 녀석이구만. 응? 응? 어? 이거 내게 주는 거야? 오우, 스피릿 토크. 오, 매직 마스터의 페이지 아니야. 방금 마법 얻었잖아, 올리버. 스피릿 토크, 영혼 대화. 요렇게 해서, 와, 이건 엠피가 오나 드네. 떠도는 영혼과 대화하기 위한 마법. 사악한 영혼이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 아, 몰라. 뭘 놀라고 있어? 당연히 말하지. 방금 네가 스피릿 토크를 썼으니깐. 어허. <clears throat> 미란트? 대현자야, 미란트? 아, 현자의 묘지니까 네 묘지야? 엉. 어? 유령인데 움직여? 여기서만 지박령 아니었어? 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자주 만날 것 같은 느낌. 틈틈이 뭔가를 알려줄 것 같은 느낌. 아우, 파이. 간식이겠죠?
아우 아우. 제주 만복도 다우. 그리고요, 일단 아직은 이마젠 어차피 루치밖에 없으니까 루치한테만 계속 몰빵해주자고. 어차피 나중 가면 한계치 때문에 끝까지 못 키울 거야. 자, 진짜 국왕입니다. 네, 우리들 국왕님을 만나고 싶어요. 양달? 라고 말하고 싶지만 말이야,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야. 뭔 일이에요? 시종꾼이 국왕님의 소중한 애완동물을 수로에 놓쳐버렸다지 뭐야? 국왕님은 세상에서도 희귀한 새빨간 고로너를 소중히 여기셨어. 아, 물고기야? 고양이 같은 건 줄 알았는데 물고기야? 그러니까 성하는 붉은 고로너를 찾는 일로 정신이 없어. 수로. 붉은 고로너를 찾는 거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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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미니맵이 어디인지 알려주겠지. 그리고 맞아, 항아리의 이어링도 찾아줘야 됩니다. 잡템도 얻을 겸. 어, 해독초. 고로너 저쪽이구만. 수로. 수로를 따라가면 되겠어. 아니네. 여긴데 말이야. 이봐, 붉은 것이 보이지 않는겨? 안 보여. 어, 내가? 거기 있는 나무 발판을 폴짝폴짝 빨리 뛰어가는 거여. 이거를? 어, 어, 야, 허, 어디로 가? 어? 아! 도망쳤잖여! <laughs> 나한테 역정이야. 저쪽은 성이 있는 쪽이야. 올리버, 가자고. 아이, 진짜. 너는 왜 올라와? 쓸데없이. 성으로. 성으로 가는 길 맞죠? 어허.
아, 근데 진짜 그래픽은 진짜 만화 같고 좋다. 내 스타일이야. 저런 깔끔한 거 너무 좋아. 여기 아까 묘지 쪽이잖아. 어? 킹몰 상자가 있잖아. 결국에 빵이잖아. 좋은 장비 같은 건 안 나오는 거야? 너 왜 엄마한테 안 갔어, 임마? 가라 그랬지 내가. 당장 가. 여기 있다. 고로노 이 녀석! 이거 국왕님의 물고기지? 좋아요. <laughs> 야, 이런 일도 하고 시조코 쓸만해. 놓치지 말라고. 미끌거리니까 조심하라고. 좋은 횟감이다. 성에서 썰어달라 그래야지. 양달님의 펫은 아직 못 찾았어. 요걸로 어때요? 그렇지 그렇지. 이게 바로 양달님의 고르너다 이 말이야. 국왕 피아를 만나러 왔어요. 왜요 또, 또 뭐가 문제야. 이 고로너 시종이 놓쳤다고 했잖아. 최근 성 사람들이 게으름이 심해서 말이야. 이번에도 너희 같은 여정, 여행자들에게 선수를 빼앗기는 상태고. 그게 뭔 소리야? 양달님의 게으름이 옮은 것 같아. 게으름? 국왕님이? 이것도 하트피스로 어? 하고 하고 해야 되나? 누군가의 성실을 뺏어야 되나? 앞으로 맥콜의 성실 같은 거.
は じめまして国 王様。
お前たちか、ミーの大切 なものを届けてくれたのは。
뭐야, 국왕 고양이야?
はい。
そ、そうです。
それで、褒美は何がいいのだ。
ん？言うてまえて。
보상은 일확천금이요.
遠慮はいらぬ。何なりと申してみよう。
금은 보화랑
それは
의식주 마련해 주시고요.
はよ申せ。
国王様の持つ魔法の杖です。
<laughs> 개귀엽네.
ほうほう、魔法の杖とな。ん？お前は一体。
어, 왜요? 뭐든 말하라고.
ん？
うーん。この匂い、もしや。
お察しの通り、この者は一の国の者。私にかけられていた魔法を解き放つ力を持っておりました。
なんと、あのお方の魔法を解いたというのか。この少年が。
はい。
妖精よ、分かっておるのか。
余計なこと。
あのお方に背けばただでは済まぬぞ。
分かっております。し かし。
어, 근데 진짜로 약간 영화 보는 것
しかしなんだ。
この者ならあるいは。
같은데?
うん。
어, 좀 빠지게 된다. 이건 영화잖아?
ミーには関係ない。ああ、杖はやらん。もう下がるがよい。
雫、杖はもらえないの？
のようやな。
어떻게 그러면.
うん。
어, 새끼 국왕이라는 작자가.
うん。うん。うん。
이거는 성실을 넣어줘야겠어.
杖はどうなるの？
様子が変やと思ったけど、どうやら国王は抜け殻人のようやな。
애초에 인간이 아니잖아.
国王様が？
失った心はやる気や。
또 의욕이야?
国王がやる気の心を失ったせいで、こ の国は国全体が抜け殻人になってしま
아까 그 문지기한테서 또 뺏어올까?
じゃあ探しに行こう、心のかけらを。
아까 좋은 소스가 있었잖아.
う。お、お前の方のやる気は問題ないの。
어, 나는 안 돼. 나는 싫어. 그러고 보니 성 바깥 병사도 의욕을 잃어버렸었지? 음, 음. 음, 왜? 아, 일회용이야? 두 번 하면 뒤져? 허허. 난처한 모양이구먼. 스톤 센세. 난처한 것 같구먼. 여기서 나를 게 말은 내 차례라고 생각해서 말이지. 하이. 저 마음의 조각이 필요해요. 하지만 어떻게 찾아야 될지. 그럴 땐 말이지. 트레병 레이더야. 트레병 레이더? 마음의 그릇 트레병은 말이지. 강한 마음의 소유주를 찾아낼 수 있어. 과연 그걸 쓰면 의욕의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을 알 수 있겠구만. 그려, 그게 바로 트레병이란 거지. 트레병은 애초에 뭔 뜻이야? 트레병. 네가 트레병을 갖고 걸으면 갑자기 빛나보는 일이 있지. 거가 트레병의 강한 매매 소유자한테 반응했단 것이여. 근데 왜 내 주변 애들은 다 사투리 쓰는 거야, 힘들게. 덧붙여서 우측 상단의 미니맵에도 사람이 있는 장소가 빛나고 있지. 편리하지? 와, 쓰고 있네요. 다만 트레병의 빛으로는 마음의 종류까지는 모르니까 조심하거라. 하이.
아리가또. 그럼 뿅. 쓸만하구만. 스톤 센세. 트레병 레이더가 반응할 때 말을 걸어보든지 하트피스로 그냥 닥치고 뺐든지 하면 되겠지? 트레병은 그냥 뭔가 티가 나겠지? 가다 보면? 빛나라 트레병. 울어라 트레병. 근면 성실한 자를 찾아라 트레병. 그렇게 막 엄청나게 가까이 안 가도 뿜뿜 하면서 뭐가 뜨긴 뜰 거야. 아, 너냐? 헷갈리게. 는 별표가 알려주는군요. 별표로 갑시다. 어허. 쓸데없는 레이더를 펼치고 있었네? 대놓고 위치 알려주잖아. 음. 그래, 이마젠 장비도 사줘야 되는데. 어우. 바바시즈쿠, 트레병 레이더가 빛나고 있어. 저 녀석인가? 의욕이 있긴 있구만. 근데 저 자식밖에 없구만. 헌데 봐라, 저 기합 단단히 들어가고 말여. 이건 빙고구만. 아, 틀림없으야. 잉. 내놔. 이봐 소년, 부탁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이야기할 수 있남? 잠깐, 방해하지 마. 바쁘니까. 무슨 뻘짓하는 거야? 괴물 쥐를 퇴치해. 쥐? 그 녀석들이야. 그 쥐들이 마을 안에서 못된 짓을 하고 있어. 음... 미르코야 니가? 일단은 의욕을 줘. 그러면 쥐를 퇴치해줄게. 마음을 나눠주면 안 될까? 오, 개착해. 내놔. 이야, 의욕 뿜뿜.
좋아요. 그나저나 괴물쥐가 어디 있다는 거야? 저 안에 있나 보네. 무서우니까 가자고. 양달님 고치러 가자. 양달님 안 고치면은 무기도 못 살 거 아니야. 빵. 이어링은 어디 있는 거야? 은근히 항아리 같은 거 잘 안 보여가지고 찾기 힘든데. 이 아저씨는 왜 이러고 있냐? 듣기에 지하수로에는 커다란 쥐 두목이 있대. 그렇구만. 언젠가 한 번은 만나야겠구만. 너네 혹시 그 아들들 아니냐? 집 나간 아들들? 아니네. 어? 장난감 귀걸이 획득. 나이스. 뭐 하나 깼고. 집 나간 아들 두 명은 어디 간 거야? 아, 프리패스군요. 야, 냥달. 너의 그 게을러 터진 마음 내가 고치러 왔다. 저희는 국왕님께 마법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몸의 피로를 날려버릴 비장의 마법이 있습니다요. 슈코, 뭔 개소리야. 어, 마침 잘 됐네. 잘 들어. 이럴 땐 잘 구슬리는겨. 자, 그 마법으로 의욕의 마음을 전해주랄게. 이렇게 구라를 쳐도 되는 거야? 의욕 투입! 뻥. 먹어라, 의욕핌!
これで大丈夫なの？
당신은 의욕핌에 걸렸습니다.
おそらく。
お？
어?
ミーは何をしていたのだ？
国王様、もしや元の国王様にお戻りに。
にゃ？何のことだ。
냐?
ミーはもとよりやる気満々だぞ。
<laughs> 구라는 입만 열면 아주.
うん。しかし何か変わったような気が。
あなたたちのおかげなのか。何かお礼をしなくてはなりませぬな。
오, 왕의
国王様、どうやらこの者たちが国王様にかかった呪いを解いてくれたようです。
왕국의 보상이라면 엄청난 거겠지?
にゃにゃにゃんと、本当かそれは。
はい、国王様は何をやるにもすぐにやる気を失ってしまうという呪いにかかっておられました。
そうか、そうだったのか。いや、確かに自分のようで自分でない気がしていた。助かったぞお前たち。
멀려 멀려. 보상만 준다면야. 그렇죠. 오, 참말입니까? 올리버, 그거요. 알고 있겠지? 아, 맞다. 마법 지팡이. 이거 얻으러 왔죠? 또 까먹었네. 분명 젊은 시절 내가 애용하던 지팡이 내 방에 소중히 보관되어 있었을 것이야. 그렇다는 것은? 응, 너희들에게 주마. 찾아올 테니 나중에 다시 오도록 해라. 여기 애들은 왜 자꾸 나중에 오라 그래? 일시불 안 돼? 어, 맞다. 너 지팡이라는 건 마법사로군. 네, 신참 마법사입니다요. 다만 아직 마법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런가? 그럼 내 특기 마법을 가르쳐주지. 지팡이의 더비야. 오, 마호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얼락. 어? 올빼미 할매의 그 숨겨둔 치졸한 상자를 열 수 있겠구만. 또 시간이여 돌아가라. 어, 저건 뭐야? 자물쇠 푸는 마법과 사물의 시간을 되돌리는 마법. 음. 성 아래 까마귀 성의 허가를 내려서 너희들도 이용할 수 있게 해두마. 장비점이죠? 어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국왕폐하. 감사합니다.